음, 안녕하세요. 어, 이월 이십육일자 오늘도 희망찬 월요일이었죠? 네, 어, 일단 월요일 퇴근해서 이제 영상을 뭐 하나 찍어볼까 생각을 하다가 켰는데, 어, 지금 즉흥적으로 키긴 했는데 뭐 할지 사실 좀, 하, 음, 가차는 안 할게요. 예. 가차가 좀 땡기긴 하는데, 주월이 조금 모여서 가차가 조금 땡기긴 하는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음, 오늘 새로 나온 컨텐츠 있죠? 예, 요거 랜덤 타워 파이브 요거나 한번 해보죠. 어, 요거 뭐야 이거? 검 렌 발리언트만. 검 렌 발리언트? 음, 검 렌 발리언트 한번 짜봅시다. 어디 보자. 검사 랜서 발리언트. 음, 스키미?
どうしたのかな？
베르너?
下がれ。
랜서. 랜서. 음, 버프나 거, 버프나 걸으라고 이렇게 갈까요? 베르너
戦闘なら俺に任せてくれ。
이렇게 가볼까요? 키미한테 음, 아우 왜 이렇게 이거 뒤에 가 있어? 액세서리 소지 상한도 거의 꽉 차가네요. 아, 최대한 치운 건데. 자, 이렇게 하고 베르너한테 굳이 이렇게까지 막 세팅을 해야 할까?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해도 별 문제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비기너니까요. 프로 클래스면 모르겠는데 비기너 클래스는 사실 뭐, 음, 별일 있을까 싶네요. 그냥 이렇게 가봅시다. 예, 귀찮으니까. 망하려나? 설마 망하겠어요? <laughs> 안 망해. 뭐 비기너 클래스니까 설마 망하진 않겠죠. 예.
準備はできたかな？
창창. 저 양악에 특화되어 있는 끼끼끼끼. 음, 좋아. 이거 좀 먹어주고요. 음, 좋아. 좀 먹어주고요. 아라라. 음, 좋아. 좀 먹어주고요. 전혀 긴장할 필요가 없었구만. 그냥 하이패스구만, 하이패스. 헐, 뭐야. 턴이라니. 야, 끝? <laughs> 네. 비기너 클래스에서 긴장하면 안 되겠네. 음. 음. 여기도 룬을 주는구나. 음, 그럼 두 배를 쓰고선 진행하는 게 좋겠네요. 아니면 지금부터 그냥 다섯 배를 써? 다섯 배 쓰고 진행할까? 다섯 배까지는 어떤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두 배 쓰고요. 음. 워리어 버서커, 워리어 버서커, 워리어 버서커. 워리어면 효율 좋은 그분과 함께 하고요. 버서커는 뭐 버서커가 활약할 찬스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주인공으로 가죠. 음. 자, 베르너는 결국 한번 등장하지도 못하고 끝나버렸죠. 좀 아쉽게 됐어요. 스키미는 간만에 등장해서, 어, 양악에 특화되어 있는 자신을 충분히, 어, 보여주고 갔습니다. 자, 버서커 워리어인데 아마도 이번에도 버서커가 등장할 장면은 없지 않을까, 음, 그렇게 생각해요. 별로 그렇게 막, 아! 아! 개싸이! 음, 오랜만에 쓰니까. 그쵸, 이제 비기너 클래스는 확실히 별 문제가 될 게 없네요. 음. 음. 간단하죠?
너무 간단하니까 딴 얘기도 좀 할까? 음, 그 뭐야, 그, 그거 떴잖아요. 어, 데이터가 몇 개 열렸, 열렸는데, 어, 이번에 일단 다음 그 뭐야, 뭐냐 그거 클래스 체인지가 크세라는 거는 지금 이제 나왔죠? 음, 예고도 떴고, 크로스세이버가 이제 다음 그 뭐야, 네, 클래스 체인지 대상인데, 문제는 그거죠. 예, 다음 이제 컨텐츠가 진격의 거인 콜라보인데, 이 진격의 거인 콜라보가 되면 한국에 못 들어올 가능성이 높잖아요? 음, 누가 봐도? 누가 봐도 한국에 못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음, 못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どうしたのかな？
이제 그 진격의 거인 콜라보 스토리에 맞춰서, 아, 스토리래. 그 컨텐츠에 맞춰서 이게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요, 사실. 진격의 거인은 못 들어올 것 같고, 클래스 체인지는 들어와야 되고, 어떡하지?
準備はできたかな？
제가 고민할 문제는 아니겠지만 어떻게 보면 걱정이 되죠, 걱정. 음. 어떻게 이 상황이 흘러갈지 사실 지금 알기 어렵죠. 아, 잠들지 마. 아, 잠드는 게 아니고 빨리 깨져. 오케이. 음, 깔끔해. 깔끔깔끔. 경단 좀 먹어주고요. 어? 안 죽어? 와, 대단한데? 안 죽어. 자, 그래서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실. 어떻게 될까? 뭐야, 왜 안 죽어? 안 끝나. 어. 자, 비기너 클래스는 정말 간단하네요. 음, 간단해. 아무튼 크로스세이버 클래스 체인지가 들어오고, 그 클래스 체인지를 어떻게 한국 서버에서 처리할지 모르겠어요. 진격의 거인이 우리나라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어떤 식으로 해결이 될지. 어, 시에라 등장.
시에라가 장착해주고요. 어, 이건 그냥 구색 갖추기로 루쉐 갑시다. 사실 한국 서버 쪽에서 지금 전혀 떡밥을 안 주고 있어서 음... 뭐 예측을 할래야 할 수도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대체 얘네들이 어떻게 이 상황을 처리할지. 미친 척하고 그걸 갖고 오진 않을 것 같고. 안 죽었어 다? 음. 진격의 거인을 미친 척하고 두려울 거라는 생각은 잘 안 들고요. 음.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봤을 때 진짜 이 상황이 어떻게 해결될지 전혀 감이 안 오네 사실. 시청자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 상황이 어떻게 해결될지? 저는 감도 안 잡히네요 사실. 사실 입을 좀 털어보려고 했는데 전혀 뭐 감 잡히는 게 없으니까 할 말이 없네. 예측도 못하겠어요 사실. 이건 뭐 예측의 범주를 벗어나 있는 것 같아. 아, 어려운데? 뭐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한국 한정 뭐 크레체아 비슷한 막 약간 땜빵 가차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게 있고요. 거기에 이제 크로스에이버를 낑겨 넣어서 크로스에이버 뭔가 어, 클래스 체인지를 같이 할 수 있게 해준다거나, 그게 아니면 이제 뭐야 지금 직업 뭐야, 아처 마도사 마도사 뭐, 마도사 선에서 다 정리되겠죠? 시에라가 끼고 있는 거 갖고 오고요. 악세만 갈아 껴주고 뭐 이 정도면 됐지 뭐. 어... 사실 차라리 이건 근데 세츠나 갖고 오는 게 더 편하긴 하겠다. 어차피 아처면. 어 그냥 이거 일 스킬 쓰는 게 빠르려나? 굳이 이 스킬 쓰느니?
모르겠다. 뭘 해도 솔직히 여긴 뭐 대충 그냥 궁 던지면 다 죽네요. 비기너 클래스니까. 프로 클래스는 이제 좀 어렵겠죠? 펑펑펑. 살아있어? 아니지? 따다따. 혹은 그런 게 있을 수 있죠. 그 대만. 대만. 대만 쪽에 나온 어떤 그런 대만 쪽 컨텐츠를 들여다가 역수입해서. 근데 그거 안 할 것 같아. 대만 쪽 컨텐츠는 조금 위험 부담도 크고, 사실 한국 사람들 대만 쪽 컨텐츠 잘 모르잖아요. 어, 그걸 굳이 갑자기 갖고 와서 뭐 그걸 팔아먹는다? 글쎄, 딱히 안 그럴 것 같아. 그리고 가능성까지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희박해 보여요. 어. 희박해 보여요. 히어로 타입? 오, 마지막은 히어로 타입으로 괴롭히겠다. 네, 히어로 타입 덱 짜놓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히어로 타입. 뭐야, 뭔데 데이터 다운로드까지 떠. 어허, 딱 있구만, 딱. 히어로 타입 아주 강캐들만 포진해 있죠? 어, 이걸로 갑시다. 아, 반지라도 껴줄 걸 그랬나? 그냥 갑시다. 귀찮다. 냐잉. 뿅뿅뿅. 펑펑펑. 나이스. 냐잉. 와, 안 죽어? 잘 버티는데? 확실히 좀 스즈가 딜이 딸리는 기분이네요. 나온지 좀 돼서 그런가? 얘 이름 스즈 맞나? 왜 기억이 안 나지? 키노 ready go! 키노도 딜 자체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닐 텐데. 어, 잡기 무적. 아! 그 다음에 물리는구나.
수고했다.
아, 뭐야. <laughs> 이거 내가 스킬을. 오호. 오랜만에 세이 한번 써볼까요? 와, 딜 왜 안 들어가? 아, 상성 안 맞나? 지금 왜, 왜 단 거야? 암속됨? 이게 뭐가 모르겠네요. 세오리? 세오리로 가볼까? 어, 그태. 디어 치어빔 한방에 정리되는 멋진 모습. 역시 프로 클래스에는 이거 갖고 올 수 있나? 몰라, 벼락 떨고. 딜 안 들어가나? 어, 노딜이네? 얘 뭘로 딜해야 들어가나, 딜이? 와와와와! 어, 죽었어. 얘 뭐가 상성이지? <laughs> 딜이 안 들어가네? 아니, 잠깐만요, 담비님? 어, 잠깐, 이거 좀 안 좋은데? 와, 잠시만요. 와, 이거 위험한데? 왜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갈까요? 관통이 안 들어가나? 아, 이거 뭐, 씨. 잡긴 했는데 이거, 어, 고생이네, 좀. 히어로 타입? 뭔가 답이 있나? 히어로 타입? 저 보스가 상성이 뭔지를 모르겠네요. 음.
이런 거 사실 쉽게 하고 싶으면은 파피가 최곤데. 근데 제가 파피를 안 해놨습니다. 자, 이제 프로 클래스네요. 어. 근데 프로 클래스를 지금 하자니 왜 이렇게 귀찮을까요? 음, 귀찮은데 우리 가차나 한번 할까? <laughs> 어, 해보자. 가차 내가 몇 번 했나 봅시다. 여덟 번 했는 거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일곱 번 했나? 일곱 번 했구나. 어, 한 번 더 하면은 이거 덤메소 주네? 어? 덤메소 하나 뽐셈 치고 한번 할까? 오씨, 이거 또 이거 덤메소가 또 이렇게. 음, 좋아. 한 번만 합시다. 한 번만. 오늘 영상 이걸 마무리하죠. 덤메소 하나 산다 생각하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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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몇 개예요? 금망은 다섯 개. 그냥 평균적인 수준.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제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私に任せろ。
아, 이제 두 개인가 남은 것 같은데. 아. 아이고야. <laughs>
どこをお供します。
에이. 역시 안 뜨네요. 지지 뜨는 무슨. 안 떠, 안 떠. 여러분, 안 뜹니다. 아깝다. 아, 둘 중 하나만 좀 떠주지. 치아야랑.
お任せを。
하여튼, 에, 이제 주얼 킵 들어가죠. 주얼은 킵. 다음 가차 라인이 뭐 어떻게 될지 감을 전혀 못 잡겠으니까 이걸 뭐 어떻게 예상을 못 하겠네. 감이 안 와요, 감이. 오늘 영상은 사실 음, 뭐 공략 영상이라 하기도 민망하고 그냥 헛소리 시리즈라고 올리는 게 낫겠어요. 별로 의미 있는 컨텐츠에 대한 내용은 없었죠. 예, 어차피 뭐 비기너 클래스야 뭐 공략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사실 어느 정도 캐릭풀 있으신 분들 쉽게 깨는 거고 캐릭풀이 없으신 분들이야 약간 피곤할 수도 있지만 뭐 어차피 뉴비는 언제나 피곤한 거 아니겠어요? 올드비야 뭐 이런 간단한 뉴, 뭐 비기너 퀘 이런 거는 별 문제없이 클리어들 하시니까 사실 공략이란 게 의미가 없는 거고, 공략을 하려면 프로 클래스 뭐 이런 걸 공략을 해야 되는데 저도 안 해봐서 딱히 공략을 할 것도 할 그것도 없고 저도 이제 부딪혀봐야 되는 입장이고. 자, 뭐 일단 그렇습니다. 예. 어, 아까 하던 말 조금만 더 하면 그 뭐야, 결국 지금 중요한 게 다음 클래스 체인지 때 어, next class change에서 이제 뭐야, 크로스세이버 쌍검이 이제 쌍검이 들어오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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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걸로 이렇게 해서 이제 쌍검이 뭐 들어오잖아요. 음, 이걸로. 어, no no no. 쌍검이 들어오는데 티나가 제일 전면에 서 있죠? 티나가 떡상한다는 뜻인가? 어쨌든 전 티나가 없고요. 쌍검 티나가. 자, 그래서 다 좋아. 다 좋은데 이 진격의 거인이랑 얽히니까 다 너무 이게 답이 안 나오네요. 진격의 거인은 못 나올 것 같은데 뭐 이걸 못 나오는데 이거 크로스세이버를 어떻게 처리할지 뭐 도저히 감이 안 와요. 뭐 떡밥이 풀린 것도 없고 데이터가 들어와서 뭐 데이터가 까진 것도 없고, 어 그렇다고 또 크레체아 같은 막 땜빵 가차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자니 담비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만한 개발 여력이 있었을까 싶기도 하고, 정말 진짜 완전 날림으로 그냥 이벤트가 하나 만들어져서 들어올지 아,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딱히 뭔가 영향가가 없었네요. 예, 뭔가 그냥 갑자기 땡겨서 영상을 키긴 했는데 별로 남은 건 없었다라는 좀, 예, 좀 약간 그런 상황. 아무튼 오늘 영상은 정말 볼 게 없었네요. 어, 그렇지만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참 감사드리고요. 어. 나중에 또 봅시다. 뭐 좀 더 재밌는 떡밥이 있을 때, 재미있는 떡밥이 없을 때 무리하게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 이런 망한 영상이 찍혀버린다는 점, 음. 저도 좀 명심해야겠고, 예. 시청자님들도 이런 함정 영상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가끔 이런 함정 영, 하, 왜 발음이 안 돼. 함정 영상이 있습니다. 오늘 진짜 함정이네. 남는 게 없는 영상이었다. 거의 칼로리 제로 다이어트 식품이었죠? 네, 나중에 봅시다. 바이바이. 다들 클래스 체인지가 잘 좋은 형태로 들어올 수 있기를 빌어봅시다. 그럼 어, 님들 가챠 잘 되시고요. 바이바이.